공자 왔느냐? 예. 자, 오늘의 천자문. 도를 아십니까? 너가 받고 싶은 대로 넘에게 해라. 오늘 천자문 마칠 종 끝날 종자입니다. 마지막 편 약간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신 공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천자문은 8자입니다. 위어조자 언제호야. 예. 시작합니다. 위, 이를위, 어, 말씀어, 조, 도울조, 자, 놈자, 어조사로도 많이 사용됩니다. 어조사, 여기서는 어조, 말씀어, 도울조, 말을 돕는다가 어조사가 되는 겁니다. 어조란, 즉 어조란 한문의 어조사라는 의미란 얘기죠. 앞에 말을 돕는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나오는 언제호야, 어찌언, 이끼재, 온호, 어조사야 혹은 이끼야라고도 읽히는데 어조사언, 어조사제, 어조사호, 어조사야라고도 읽혀집니다. 모두가 어조사입니다. 마무리하는데 이 986자를 쓰고, 예, 4자가 모자랐는데 이 4자를 채우는데 귀신이 가르쳤다는, 귀신이 가르쳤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자, 마무리 고민하는데 귀신이 알려주었다는 전설, 전설의 고향 언제 고야로 마칩니다. 아쉽습니다. 그래서 아쉬운 시간 퀴즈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예. 음양학의 천자문 이벤트를 합니다. 실시. 자, 뭐냐? 인사성 댓글은 X입니다. 인사성 댓글 달지 마시고 댓글은 뜻풀이로 해주십시오. 자, 여기 네 글자의 글씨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친절한 공자는 1, 2, 3, 4로 해석을 하셔야 되는 네 글자의 댓글 뜻풀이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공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늘 도를 닦으시고 어디 가나 인생이라는 것은 너가 받고 싶은 대로 넘에게 이거 하나만 해도 천자문 공부, 천자보다도 요 네 글자, 요 네 글자만 지켜도 여러분은 큰 수확이 되는 겁니다. 약간 서운한 감이 돌지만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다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바이바이.